안녕하세요, 제알남입니다. 오늘 제네시스 G80 기름이 거의 바닥이 났을 경우에 기름을 가득 넣었을 때 과연 주행 가는 거리가 몇 킬로가 되는지 한번 보려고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기름을 넣습니다.
원하시는 유종을 선택, 신용카드 또는 원하시는 주유 금액이나 신용카드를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넣어주세요.
맞아. 가득.
신용카드를 절대로 빼지 마세요.
일시불 없음.
보너스 카드를 읽혀주십시오. 영수증 출력을 선택해 주세요.
일출력.
신용카드를 빼지 마세요. 주유 준비 중입니다.
기름 넣어보겠습니다.
주유 중입니다.
기름은 항상 가득. 왜냐? 안 그래도 기름을 넣을 거 5만원씩 넣게 되면 주유소를 또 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시간이 너무 아깝다. 그래서 늘 할 때 가득 넣고 있습니다. 자, 당연히 주유할 때는 시동을 꺼야 되는 게 맞죠. 참 도어키트 참 이뻐요. 커버도 이렇게 튜닝을 했어요. 튜닝 설명을 할게요. 도어 커버 또 이렇게 해서 하고 있고, 저는 방향제, 제네시스 방향제 쓰고 있고요. 픽스 거 쓰고 있고, 스트라이크 커버 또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딱 깔끔하게 타고 있어요. 역시 도어 커버는 멀리서 봐도 이렇게 타고 있고. 자, 기름이 얼마나 들어갔나 한번 볼까요? 아직 제가 알기로는 G80 기름이 한 9만원 되지 않을까. 정말 없을 때부터 가득 채웠을 때.
웰카.
리터는 몇 리터가 들어가는지 이렇게. 영상이 참 저는 이게 짧게 찍을 줄 알았는데 3분이 가네요. 역시 맞죠.
더 이상 주유하지 않고 주유가 완료될 때까지 계속해서 주유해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리터 마감. 오케이. 완료됐다.
여기를 걸어주십시오. 차량의 연료 뚜껑을 닫아주십시오.
탈탈탈 털어야 돼. 근데 계속 나오네.
선택하신 금액은 취소가. IC카드를 빼주세요.
빼주세요.
IC카드를 빼주세요.
됐다. 얼마나 나왔지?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기름을 넣고요.
안녕하세요.
좀 지루한 영상이지만 그냥 생동감 있게 한번 찍어본다고 하는 거라서. 자, 시동을 켜보겠습니다. 보자. 가득이 됐고, 와, 663.